되겠습니다. 치킨 튀김 기름 독점 강매 폭리 취한 BHC 규탄한다.
3분 남았는데 예, 시간 되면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정위에 신고할 요 상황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BHC가 시중에 판매되는 해바라기유, 시중에 판매되는 기름과 성분과 품질상 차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BHC로부터 독점적으로 구매하도록 또 이제 필수 구입 항목 지정으로 공정위 신고를 하게 되는데, 그래서 BHC 본사가 가맹점에게 일시적으로 뭔가 잘못하는 게 아니라 구조적으로 계속 가맹점주들의 어떤 이익을 수취해서 본사의 어떤 비상식적인 영업이익률을 제고하는, 그리고 가맹점주들을 착취해서 가맹본사가 급성장하는 그런 기형적이고 불공정한 그 구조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데, 이번 신고를 통해서 또 BHC의 어떤 자정적 공정위의 철저한 수사뿐만 아니라 BHC의 자정 노력과 같은 그런 부분도 저희 중소상인 시민사회단체들은 강력하게 촉구하는 바입니다.
코로나19 여파로 치킨 업계가 때 아닌 특수를 노렸는데요. 이 중에 BHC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교촌이나 BBQ, 굽네 등 경쟁 업체 3사에 비해 3배 수준인 25.7%의 영업 성장률을 보였습니다. 가맹본사 매출 구조를 고려하면 이렇게 압도적인 BHC의 높은 영업이익률은 가맹점주와의 거래에서 발생하는 물류 마진에 기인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그중에서 필수 거래 품목을 지정하고 이를 도매가보다 비싼 가격으로 공급해서 얻는 차액인 차액 가맹금이 주요한 비중을 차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2020년 BHC 가맹점 평균 매출액 대비 평균 차액 가맹금 지급 비중은 18%로 다른 3사의 9%에 비해 2배 높은 가격을 BHC가 수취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BHC가 해바라기유를 필수 거래 품목으로 지정해서 구입을 강제하는 과정에 폭리를 취하고 있다는 점이 드러났습니다. 한국식품과학연구원의 성분 분석 조사 결과 이 BHC 본사가 판매하는 고올레인산 해바라기유가 타사 제품과 있어서 품질에 유의미한 차이가 없다는 점이 드러났습니다. 그럼에도 BHC는 이 고올레인산 해바라기유가 치킨의 품질 동일성 유지를 위해서 반드시 필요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좀 솔직해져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치킨 품질 유지의 동일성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본사의 높은 영업 이익을 위해서 이 해바라기유가 필요한 것 아닙니까? 코로나19 상황과 플랫폼 등의 경쟁으로 인해서 가맹점주들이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본사만 이렇게 필수 품목을 지정해서 막대한 이익을 얻는다면 장기적으로 이 구조가 가능할 것인지 묻고 싶습니다.
우리 가맹사업법은 부당하게 가맹사업자에게 가맹본부를 포함한 특정한 거래 상대방과 거래할 것을 강제하는 행위, 이른바 거래상대방 구속행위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BHC가 자신이 공급하는 해바라기 유만을 가맹사업자들이 구입하여 사용하도록 강제한 것은 명백한 가맹사업법 위반입니다. 덧붙여 해바라기 유를 시중 가격보다 최소 34% 이상 비싼 가격에 구입할 것을 강제한 것은 가맹사업자에게 부당하게 불이익을 주고 이익을 제공하도록 강요한 것으로 가맹사업법 제12조 제1항 제3호의 불이익 제공행위에 해당하여 위법합니다. BHC의 이러한 가맹사업법 위반 행위는 가맹사업자들로부터 폭리를 취하여 그들의 생존권을 위협하는 불공정한 행위입니다.
과거 피자 업종에서는 치즈 통행세가 문제되기도 하였고 김밥 업종에서는 쌀과 젓가락까지 필수물품으로 지정하여 논란이 된 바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20대 국회에서부터 법 개정안이 여야를 막론하고 발의되었으나 아직도 통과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공정위 같은 경우에는 이런 개정안들에 대해서 현행법으로 규율이 가능하다고 하는 듯 소극적인 태도로 대해서 가맹점주들을 실망시키고 있습니다. 현재 그 가맹사업법상 정보공개서 등록 시에 구입 요구 품목을 기재하도록 되어 있기에 공정위는 이미 이런 필수물품에 대한 상당수 데이터를 축적하고 있습니다. 이런 필수물품 정의 규정과 기준 범위에 대해서는 공정위의 의지가 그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로 정보공개서 등록 시 실질심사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현재 정보공개서 등록 시 형식 요건만 확인한 후에 등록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정보공개서 내용에 대한 실질적인 심사를 해서 등록 단계에서 필수물품을 최소한이라도 필터링한다면 가맹점주 피해를 최소한이라도 예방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셋째, 부당한 필수물품 구입 강요 금지 불공정 행위를 신설해서 규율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국처럼 구매 협동조합을 활성화해서 유통을 합리화해야 합니다.
사실 이제 이런 치킨 업종 같은 경우에는 진입장벽이 낮다 보니까 그 본사에서도 그렇고 점주님도 그렇고 누구나 이제 바로 대체가 가능하고 양수도가 되게 쉽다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제 갱신 거절이나 해지를 통해서 이제 가맹점주들을 많이 통제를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문제가 있었을 때 이제 가맹법상 사업자 단체를 만들어서 이제 좀 대응을 해야 되는데, 치킨 같은 경우에는 그 갱신 거절이나 해지를 통해서 이제 많이 통제가 되다 보니까 가맹점주 단체가 잘 생기지도 못하고 그 3번 만에 결성된 단체도 있고 아예 이제 결성이 됐는데도 단체 활동 방해로 거의 와해된 단체들도 있거든요. 사실 BHC 같은 경우에도 사실 점주님들이 오늘 이렇게 신고에 참여할 여력이 없다 보니까 점주님들은 이제 여기에 같이 하지는 못했고요. 지금은 사실상 이제 이런 불공정 행위가 있어도 말하기가 좀 많이 어려운 상황입니다.